와우. 와우. 하식이.
하식이 안 돼, 안 돼. 아, 왜 그쪽으로 근데 사만 저거보다 작지 않아? 근데 왜 이건 커?
아, 하식이 엉덩이. 아, 아, 하식이 엉덩이. 어, oh my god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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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식이 너무 안 보여요.
온다, 온다, 온다. 왔다, 왔다, 하식이. 발표 맞네, 밟히네. 하식이 빨.
어.
하식이 겁나 커.
하식이 진짜 크다. 와우. 와와와와와와.
나 바로 앞에서 봤어.
와우.
온다, 어, 하식이 한 번만 더.
하식이야. 하식아 한 번만 더.
야, 이렇게 해서 보면 잘 보여.
하식이, 하식이.
진짜 하식이 어디 갔지? 이렇게 하는 하식이 안 와.
하식이를 찾아라. 하식이를 찾아라 게임. 혹시 차, 하식이 찾으신 분? 하식이 찾으신 분? 하식이 찾으신 분? 하식이를 찾습니다. 이런 물고기는 왜 있어?
하식아!
하식이 물고기라도 촬영해야겠다.
하식아, 너 이 물고기는 저리가 아이.
아니야 물고기 야 하식이는 어디냐고 니가 왜 나와? 니도 설마 인기 얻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?
왔다 왔다. 왔다.
그렇다면 좀 찍어주지. 좀 찍어주지. 촬영 분량 늘어.
너 여기는 다 털들이
야 나 촬영 분량 늘어줄게 너. 야 너 촬영 분량 늘어줄게.
여기는 털이 다 하식이 털이야.
야 너 내가 너 촬영 분량 늘어줄게.
여긴 털이 다 하식이 털이야.
내가 너 촬영 분량 늘어줄게. 내가 너 촬영 분량 늘려줄게. 내가 너 촬영 분량 늘어줄게. 내가 너 촬영 분량을 늘려줄게. 이 정도면 촬영 분량 되겠지.
하식이 안 온다.
만족하니? 또 찍어줬다. 제가 촬영 분량까지 챙겨줬더니 만족하는 모양이다.
근데 안 오면 저 위에 위에 올라간 거야? 이제 안 오나? 이거 계속 보는 이제 안 오나?
촬영 분량도 또 챙겨줬다.
오케이.
아니다 잠깐만 내 차, 얘 촬영 분량 챙겨주고 이거. 야, 내 저 물고기 내 관심 받고 싶어.
어 왔다 왔다. 어 왔대 왔대.
맞대?
어딨어 어딨어.
자 잠깐만.
저기로 오나 본데?
분량 챙겨줄게 또. 너 분량 끝.
아 어지럽네.
어, 얘 분량도 좀 챙겨줘야겠다.
어 왔다 하식이.
아, 하식이!
우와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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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이번에는 하식이 분량을 채워줘야지.
오 왔다 왔다.
와, 여러분 이게 하식이 찾았나요? 여러분, 하식이 찾았나요?
우와 슈퍼 뚱돼지 하늘을 날다.
이거 진짜 못 찾은 거야.
슈퍼 뚱돼지 하늘을 날다.
와!
우리한테 와!
야! 야!
아, 왜 나한테 와?
야! 야, 하식이 이빨. 하식이 이빨.
오, 오!
와!
하식이 이빨 벌려주면 안 돼!
하식이 이빨 벌려줘. 하식이 몸통이야, 이거.
하식아, 이빨 벌려줘. 아, 네 똥구멍을 그냥 확 깎아봐. Oh my god.
와. 아. 야, 내가, 내, 야, 이제, 야, 얘 물고기들아, 내가 이제 너 촬영 분량 챙겨줄게. 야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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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
하식아! 어, 하식이 진짜 우리한테 온다.
하식이 분량 좀, 좀.
하식아!
하식이.
안녕, 하식아.
아.
Oh my god.
물고기. 야, 물고기 때 내가 너 촬영 분량 챙겨줄게. 너도 촬영 분량 챙겨주고.
저기 갈까, 우리 이제?
아, 이제 좀 이따가 우리 촬영 분량 챙겨주자, 얘. 촬영 분량 챙겨주자.
아야.
아, 뭐야?
여기서 봐. 가자, 우리.
우리 촬영 어 뭐야? 아 죄송. 촬영 분량 챙겨주자. 야, 자, 야, 잠깐만, 이 화- 촬영 분량 잠깐만 마지막으로 이 촬영 분량 챙겨주고.
야, 가, 야, 가져가지.